여다름.
주둥이 너도 잘 살고 다음에 만나면 더 재밌게 놀자.
잠깐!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 눌렸냐코? 좋아요 누르면 맛있는 반찬 나온다코! 좋아요 꾹꾹!
푸름아, 너 만들기 숙제 있다면서 그 했어? 어, 했어. 어디? 아이, 책상 위에. 뭐가 있다는 거야? 없는데? 여기 있잖아. 없는데? 설마 이거? 어. 이게 작품 이름이 뭐야? 제목 굼벵이. 푸름! 너 숙제 다시 해. 아, 엄마가 안 도와줘서 그런 거잖아. 엄마 집안일도 많은데 언제까지 네 숙제 도와줘? 너 혼자 다시 해. 아우, 설거지도 잔뜩 밀렸는데. 에? 아이 뭐야? 아이 설거지를 누가 저렇게 다 해놨지? 설마 장난 아빠?
내가 되기 싫은 게 뭐야?
거지요.
근데 내가 왜 설거지를 해? 설거지 안 해! 어?
아,
거지라는 말도 절대 안 말할 거야. 나 거지 되는 걸 보고 싶어?
아이, 아이 장난 아빠 거지 되면 안 되니까 아이 설거지 하지 마요. 아이 근데 장난 아빠 진짜 한 거 아니죠?
당연한 거지. 어? 거지라고 말했어. 아이, 나 거지 될 건가 봐. 아유, 진짜.
아우 정신없어. 아유 정말. 아이 그럼 설거지는 누가 한 거야? 에, 에? 옥상도 누가 싹 닦아놨네? 어? 어우, 주둥아, 네가 옥상 싹 닦았구나. 기특하네.
아닌데요?
아이, 그러면 이 대걸레는 왜 들고 있어?
아, 랩하려고요. What you know about rolling down in the deep and your rain gonna love you so.
아이, 아이, 주둥아, 주둥아, 아이, 대걸레를 머리에 왜 써?
스웩 있잖아요. 아이, 그, 쓰레기 냄새.
아유, 아,
에이씨.
아유, 그럼 도대체 옥상은 누가 청소한 거야?
그러게요. 근데 여다름은 어딨어요?
아이, 주둥이, 너 여다름 소식 못 들었구나.
무슨 소식이요?
아이, 그게, 아이,
음, 여다름 보고 싶어. 음...
주둥이, 너 왜 울고 있어?
삥아줌마, 저한테 뺏어갈 거 없어요.
아니, 뭐 뺏어간다는 게 아니라 왜 울고 있냐고 물어보잖아.
여다름이 떠났어요. 강화도 집으로 갔대요. <laughs>
아, 그 소식 들었구나.
여다름이 보고 싶어요. 한 번만 봤으면 좋겠다.
한 번 더?
네. 여다름.
주둥아,
어, 여다름. 여다름 어딨어?
주둥아.
여다름 어떻게 된 거야? 내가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
아, 미안해. 아, 내가 인사도 못하고 가서.
여다름 내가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알아?
아, 울지 마. 우리 우정 영원하자. 그래서 내가 마지막 작별 인사하러 왔잖아.
그래도 고마워. 이렇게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하러 와줘서.
아, 괜찮아.
여다름, 내가 너 주려고 과자 사왔어. 뜯어줄게. 아, 왜 이렇게 안 뜯겨?
아, 내가 해줄게.
아니야, 내가 해줄게.
아, 내가 해줄게.
아니야, 내가 해줄게.
아, 내가 과자 봉지 삥 뜯을 거야.
어? 삥아줌마?
어, 어, 그, 그게.
조심해. 삥아줌마가 우리 과자를 뺏으려고 하는 것 같아.
어?
방금
뜯을 거야.
이 소리가 들렸어.
아, 아, 그랬구나. 아, 나 이거 들고 가볼게. 주둥이 너도 잘 살고 다음에 만나면 더 재밌게 놀자. 안녕.
여다름, 행복해야 돼. 고마워.
아우, 계단이 왜 이렇게 많아. 아우, 다리 아파. 아우, 다리 아파. 응? 저기 뭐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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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너 여다름이니? 아니면 삥 아줌마? 조용히 해. 내가 여다름 분장한 거니까. 아이, 삥 아줌마가 왜 여다름 분장을 해요? 주둥이가 너무 불쌍하잖아. 여다름 떠났다고 너무 슬퍼하는 것 같아서. 이건 깜빡 엄마랑 나랑 비밀이야. 조용히 해야 돼, 알겠지? 어? 아이, 삥 아줌마가 왜 저래? 아이, 주둥이 기분 되게 좋아 보이네.
둥이둥이 주둥이.
아이고,
여다름이 다음에 올 때 저랑 재밌게 놀아준대요.
여다름? 아까 그 삥 아줌마인가? 아니, 근데 삥 아줌마가 왜 이렇게 착해진 거야? 설마. 아이, 삥 아줌마 계세요?
뭐야, 왜 왔어? 혹시 옥상 청소 삥 아줌마가 하셨어요? 어? 아니야, 아니야. 저희 집 설거지도 삥 아줌마가 하셨어요? 어? 아니야, 아니야. 그럼 여다른 분장도 삥 아줌마가 하셨어요? 아니야, 아니야. 뭐가 아니에요. 아까 내가 다 봤는데. 아, 옥상 청소랑 설거지도 삥 아줌마가 한 거 맞네. 아, 맞아, 맞아. 맞아요? 아이, 근데 갑자기 왜 이래요? 어디 아파요?
어, 과자 다 흘렸어.
주둥아, 네가 흘렸으니까 빨리 이 과자 다 치워.
알겠어.
아니, 아니야. 내가 치울게. 아이, 여기 깨끗이. 어?
어? 왜 저러는 거야?
다 됐다. 어? 아, 신발끈 풀렸잖아. 그냥 있어. 내가 묶어줄게. 그, 그, 괜찮은데. 에휴. 음. 잠깐, 설마 신발끼리 묶어가지고 나 넘어뜨리려는 거 아니야? 어? 아니네. 잠깐, 왜 저러시지? 뭐라고요? 삥 아줌마도 떠난다고요? 그래, 미국으로 간대.
그럼 사이코도 떠나고 다 떠나는 거네요?
아니, 삥 아줌마만. 그러니까 삥 아줌마 엄마, 사이코 할머니가 몸이 안 좋으셔가지고 삥 아줌마가 돌보러 혼자 미국으로 간대.
근데 왜 갑자기 착해지셨지?
응, 그건.
근데 왜 다른 화면이 안 나와요?
어머, 깜빡했다. 아이, 뭐라 그랬더라? 아이, 기억이 안 나네.
네?
네? 아, 뭐예요, 깜빡 아줌마? 응, 기억났다. 사이코를 두고 가야 되니까 사이코 잘 부탁한다고. 그래서 갑자기 착해진 거예요? 내가 못된 짓을 너무 많이 해서 우리 딸 사이코랑 안 놀아주면 어떡해. 그동안 내가 너무 미안했어. 괜찮아요. 사이코 걱정은 하지 마요. 사이코도 잘 부탁하고 또... 또요?
사이코 아빠도 잘 부탁한대.
사이코 아빠도 있었어요?
사이코 아빠도 있었어요? 여보, 나 미국 갔다 올게요. 잘 있어요.
사이코도 나도 걱정하지 말아요. <laughs>